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 학생입니다. 박민영, 고세림은 영상 촬영을 담당하게 되었고, 김유양, 허민서는 영상 편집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흔히 홈 트레이닝이라고 부르는데요. 홈 트레이닝의 정확한 의미는 집 안에서 간단한 웨이트 트레이닝 기구를 사용하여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저희의 일상을 침투한 지 어느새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 혹은 헬스장에 나가 운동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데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 홈트레이닝이 다시 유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상의 주 시청층을 고려해 보았을 때 대부분 다리나 관절이 좋지 않아서 헬스장까지 가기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헬스장에는 주로 젊은 층들을 위한 기구나 운동이 마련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 따라서 사용을 어려워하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홈트레이닝은 돈과 체력, 시간을 사용하지 않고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괜찮고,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강도의 운동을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의 몇 가지 운동을 열심히 따라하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을 어깨보다 조금 더 넓히고 화면에 보이는 모양대로 선 다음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해주세요. 한 세트에 다섯 번씩 동작해주시고 본인 기량에 맞춰 삼 세트에서 오 세트 해주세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선 신체가 강한 저항, 스트레스에 견딜 수 있도록 힘을 발휘하기 유리한 큰 근육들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합니다. 스쿼트는 모든 웨이트 트레이닝 중 가장 많은 근육을 참여시키고 가장 큰 근육들을 발달시키기 때문에 체력과 면역력을 높이는 운동으로서 대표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플랭크는 엎드린 상태에서 어깨와 팔이 수직이 되도록, 어깨부터 발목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다음 동작처럼 해주신 후 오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플랭크는 신체의 중심 근육 전체를 수축시켜 척추 주변 근육을 발달시키며 집에서 따라하기 쉬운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적절한 플랭크 자세는 기초대사량을 높여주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브릿지는 매트에 누운 상태에서 팔을 바닥으로 누르고 엉덩이를 공중으로 띄워주세요. 몸을 전체적으로 사선으로 만들고 다음 동작과 같이 엉덩이를 내렸다가 들면서 up down 해주세요. 한 세트에 다섯 번에서 열 번씩 해주시고 본인 기량에 맞춰서 삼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해주세요. 브릿지 운동은 무릎 및 허리 통증을 감소시켜주고 핵심 근육을 강화하는 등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쿼트와 플랭크는 강도가 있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해주세요. 무릎이나 허리가 약하신 분들은 자전거 운동기구를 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전염병 확산과 관련하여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드린 유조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이 운동 따라해 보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